말레이시아 김판곤 감독은 2018년 썩을 대로 썩어있던 축구협회 국가대표 감독 선임위원장을 영입하며 체계적이고 투명한 과정을 통해 파울루 벤투 감독을 선임하는 데 성공합니다. 한국 축구를 한 단계 성장시킨 숨은 공신이었던 셈이죠. 그런데 그때는 분위기가 정반대였습니다. 당시 아직 제대로 검증되지 않은 외국인 감독에 대해 다년 계약을 맺었다며 잔당 적폐 세력이 집중 포화를 날렸지만 결과적으로 투명하고 철저한 검증에 따른 선임은 우리 한국 축구에도 빌드업이 가능하다는, 또 멋진 결과를 낼 수 있다는 희망을 주며 당당하게 16강에 진출합니다. 우리 한국 축구 팬들에게 얼굴을 알린 김판곤 감독의 당시 기자회견은 압권이었습니다. 벤투 감독에게 지휘봉을 맡긴 뒤 붙어있던 물음표를 공식 기자회견에 자처해 설명했고 이 바람을 타며 축구협회 부회장직도 맡게 됐죠. 전 세계 어떤 팀과 붙어도 주도적인 축구를 하겠다는 철학 아래 2022년까지 축구 행정가로 활동했고요. 하지만 카타르 월드컵이 끝나고 다시 무너진 협회에서 나온 김 감독은 말레이시아 대표팀 지휘봉을 잡으며 한국 축구와 작별합니다. 그리고 김판곤 감독의 진가를 알아본 말레이시아 대표팀은 이제 수십 년 전의 모습으로 좀처럼 패배하지 않는 팀으로 재조립됩니다. 당장 성적이 말해줍니다. 김 감독의 지휘봉을 잡은 2022년 초반부터 현재까지 17경기에서 단 5경기밖에 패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미쓰비시컵 플레이오프에선 동남아 최고의 팀 중 하나인 태국을 1대0으로 제압하기도 했으니 정말 기세가 대단한데요. 김판곤 감독 신드롬이 가능한 것은 우선 말레이시아의 유연하고 선진적인 축구 행정정책 덕분이었습니다. 김 감독에 대한 전폭적인 지지를 바탕으로 전 세계에서 뛰어난 코칭 스태프를 모아 자신의 사단으로 구성할 수 있도록 금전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는 것은 물론이고 전력 분석 코치만큼은 한국인으로 모셔와 한국에선 일반화된 체계적인 코칭을 지원합니다. 이른바 K-사커 코칭 철학을 바탕으로 성적 최하위권 학생을 중위권으로 단번에 끌어올리기 위해 한국식 주입교육과 반복학습을 지원하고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닙니다. 아예 식사까지 한식으로 꾸려 영양과 맛을 동시에 잡는 시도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박항서 감독 이후로 동남아의 한국식 축구 철학을 이식하고 있는 말레이시아 김판곤 감독이 자리 잡기까지 말레이시아 축구협회에 어떤 뚝심 있는 지원이 있었는지, 어떤 정치 싸움을 이겨내고 성공한 것인지를 한번 총정리해드리려고 합니다. 잠시 저희 광화문브리핑 구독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사실 말레이시아는 지독하리만큼 한국 대표팀을 괴롭혀온 나름의 지역 강호였습니다. 비록 월드컵 본선엔 한 번도 오르지 못했지만 1980년대 중반까지도 말레이시아 원정은 전통 강호인 한국도 고전할 정도의 전력을 자랑했는데 실제로 1986년 월드컵 예선에선 말레이시아에 패하며 아시아 예선 탈락 위기까지 몰릴 정도였죠. 하지만 1990년대 이후 끝없는 추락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피파 랭킹 138위로 아시아에서도 하위권인 팀이죠. 하지만 김판곤 감독은 말레이시아 국왕의 적극적인 후원에 힘입어 철저하고 깊숙하게 한국식 축구를 이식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집중과외 효과는 금방 나타납니다. 당장 아시안컵 본선에 진출한 건 지난 2007년 자국에서 열려 자동으로 진출한 대회 이후 처음이고 자력 진출도 43년 만입니다. 하지만 김 감독은 히딩크 감독의 유산인 기초체력 키우는 훈련에 더해 팀을 하나로 묶는 데 힘씁니다. 기본적으로 개인기, 체격이 어느 정도 받쳐주는 말레이시아 선수들에게 뒷심을 키우는 체력 훈련과 팀워크 훈련은 곧바로 효과를 낸 겁니다.
그만큼 사실 한국과 말레이시아의 축구는 여러 면에서 닮아 있습니다. 특히 마스코트와 축구에 대한 팬들의 열정이라는 측면에서 결이 같습니다. 우선 한국 대표팀은 호랑이를 상징으로 하고 있는데요. 말레이시아 대표팀 역시 말레이시아 호랑이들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을 정도로 호랑이에 자신들을 대입해 표현합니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뜨거운 축구 열기를 자랑하는 나라인 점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말레이시아 국가대표 서포터즈인 울트라스 말레야는 특유의 광적인 응원 덕분에 일부 해외 축구 팬들 사이에선 컬트적인 인지도가 있을 정도거든요. 그래서인지 늘 주도적인 축구를 해야 한다는 철학을 지닌 김판곤 감독의 지도 방향은 곧바로 팬들과 선수들의 호응을 얻어냅니다. 실제로 김 감독은 소위 말하는 재미없는 축구를 구사하는 감독은 아닙니다. 김 감독 역시 처음 말레이시아에 왔을 때부터 경기를 이기는 방식에 대해 분석했다. 빗장을 걸어 잠그는 방법보다 말레이시아가 경기를 주도하고 능동적인 축구를 해야 한다는 기본 철칙을 지키고 있다. 그러다 보니 팬과 언론의 지지도 받고 있다라고 말하며 이를 긍정합니다. 다행히 말레이시아 선수 구성 역시 기본이 잘 갖춰진 풀을 자랑합니다. 과거 170년간의 영국 식민지 출신이기에 혼혈 선수들이 많고 토종 말레이시아 선수들도 상당히 민첩합니다. 민첩하고 유연하고 빠르고 기술 좋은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한국식 축구를 이식하는데 어렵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호랑이 특유의 전사적인 기술 덕분에 강팀을 상대할 때도 그다지 쫄지 않는다고 합니다. 김판곤 감독 지휘 아래 선수들도 좀 더 자신감을 갖게 됐고 팬들도 경기를 주도해서 이겨낼 수 있다는 믿음이 생겼고요. 앞으로도 좀 더 긍정적이고 주도적이면서 도전적인 축구로 승리하는 방식을 추구하려고 한다고 하죠. 김 감독은 이런 태도를 과거 벤투 감독에게 배웠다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강팀을 만나도 약팀을 만나도 똑같은 접근 방식으로 계속 밀고 나가다 보면 언젠가는 강팀과도 똑같은 경기를 할 수 있다는 것을 배웠다고 말이죠. 그래서인지 말레이시아 현지에서도 동남아 국가에서 기대하기 어려운 수준의 진취적인 태도로 김판곤 감독을 전적으로 밀어주고 있다고 합니다. 말레이시아 국왕까지 나서 공개 지지하며 앞길을 활하게 터줬다고 하는데요. 얼마 전 말레이시아 현지 매체에서는 김판곤 감독이 한국식으로 하게 두자라는 제목의 기사를 내기도 할 정도였죠. 이런 전방위적인 지지에서 가장 먼저 체질 개선한 것은 바로 식습관이었습니다. 잘 먹어야 잘 뛴다는 한국인 특유의 밥심에 더해 스포츠 과학적인 접근으로 고단백, 고지방, 저탄수화물 한국식 식단을 구성한 건데요. 토종 말레이 선수들이 유럽이나 남미, 그리고 동아시아인들보다 작은 피지컬을 개선하기 위한 선택이었죠. 효과는 생각보다 더 대단했습니다. 선수들이 후반전에 급격히 떨어지던 체력 문제를 단번에 해결할 수 있었거든요. 뿐만 아닙니다. 화이트보드에 자석으로 지휘하던 방식의 코칭에서 보다 현대적인 방법을 차용합니다. 체계적인 훈련 및 영상, PPT 등을 통해 직관적인 주입식 교육을 실시한 겁니다. 또 선수들도 대폭 물갈이합니다. 기존에는 말레이시아 최고이자 유일한 팀인 조호르에서 선수 11명을 전원 차출했지만 이제는 귀화 선수 영입, K리그와의 선수 진출 등을 통해 선수들 간 선출 경쟁을 벌이게 합니다. 동시에 선수들을 탓하는 나쁜 문화를 단칼에 쳐냅니다. 선수를 존중하고 모든 책임은 감독인 자신이 지겠다는 멋진 리더의 모습도 보이죠. 이런 변화가 가장 단적으로 드러난 것이 바로 키르기스탄과의 경기 전반전간 1대3으로 뒤진 상황 속 라커룸에서의 짧은 훈화입니다.
토트넘의 포스텍 감독이나 대표팀 벤투 감독이 선수들에게 했다는 말과 비슷한데요. 우리는 할 수 있다. 조국을 위해 최선을 다해 뛰어라. 마지막까지 정신 바짝 차리고 한판 제대로 붙어라 라는 말을 힘있게 던지는 김판곤 감독. 짙은 검은 갈기머리를 가진 김 감독은 라커룸에서 호랑이처럼 포효하며 말레이시아 젊은 선수들의 애국심을 고취시킨 데 성공합니다. 과거 홍콩 대표팀 감독을 맡으며 키운 영어 실력을 바탕으로 영어를 자유자재로 쓰는 말레이 선수들과 귀화 선수들의 마음까지 단번에 사로잡은 건데요. 잉글랜드 출신 데런 록, 브라질 출신 안드릭과 파울로 조수에, 호주 출신 매튜 데이비스 등에게 없던 애국심까지 심어줄 정도였다고 하는데요. 특히 선진 축구를 먼저 경험한 이 귀한 선수들이 김판곤 감독의 코칭을 두 손 들어 반기며 위와 같은 일화들을 인터뷰에서 공개할 정도로 잘 따른다고 하죠. 하지만 겸손으로 무장한 특유의 한국인 김 감독은 재계약이 온전히 자신의 능력으로 이루어진 것만은 아니라고 강조합니다. 김 감독은 저의 지도력도 인정하셨겠지만 실제로는 우리 코칭 스태프 모두를 인정하신 것이라고 본다라고 말합니다. 한국인으로 꽉꽉 채워 이른바 K-사커를 이식하고 있는 코칭 스태프진 모두에게 공을 돌리는 모습인데요. 고등학교 축구 감독 자리에서부터 시작해 무려 한 국가의 대표팀 감독까지 올라온 인물에게 기대하기 어려운 수준의 겸손이어서 놀랍죠. 김 감독은 선수들을 무작정 혼내는 스타일이 아니라 이들의 파트너이자 동료로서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역할이 다른 팀원 같다고 말합니다. 권위주의를 타파하고 파트너로서 값진 꿈을 이뤄가는 동료가 되어가는 김판곤 감독은 이제 더 큰 꿈을 꾸고 있습니다. 바로 월드컵 아시아 최종 예선 진출과 오는 아시안컵에서 16강 토너먼트에 진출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게 마냥 꿈만은 아닐 것 같습니다. 말레이시아는 김판곤 감독 부임 후 2년도 안 돼 피파 랭킹이 154위에서 134위까지 20계단이나 뛰었습니다. 김판곤 감독은 언젠가 말레이시아가 피파 랭킹 100위 안에 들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성장세라면 목표하는 아시안컵 16강 진출과 피파 랭킹 100위 안에 드는 일을 성공시킬 수 있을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죠. 김 감독이 말레이시아에서 마음껏 재능을 발휘하길, 하지만 동시에 베트남에서의 박항서 감독처럼 당하는 일만을 없길 기원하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저희 광화문브리핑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